자, 80번입니다. 다음과 같이 휘발유 탱크 1기와 경유 탱크 1기의 방유제에 설치하는 5개 탱크 저장소에 대하여 강물음에 답하시오. 자, 둘 다 높이가 얼마예요? 예, 12m예요. 높이를 얘기할 때는요, 기초를 포함한 높이를 얘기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것도 사실은 애매한 부분이고요. 안 정해져 있어요. 근데 이것을 제가 이제 설계하는 업체에 다 물어본 거예요. 그래서 현행 어떻게 해석되고 있냐. 설계하는 사람들은 어디에 다 질의를 해가지고 애매한 거는, 예? 설계를 할까요? 예? 이제 소방청에 질의를 해가지고. 네. 그래서 0.5m를 뺀 게 탱크의 높이가 아니고 탱크의 높이는 지면으로부터로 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거고요. 자, 직경은 16m, 10m예요. 15m 미만인 거, 15m 이상인 거. 그죠? 이렇게 나뉘죠. 자, 왜 이것을 언급을 하는가 하면요. 여기에서 미리 한번 보면요. 휘발유 탱크와 경유 탱크의 요 사이는 뭐로 이격해야 되냐? 무슨 기준을 적용해서? 보유 공지를 이격해야 됩니다. 보유 공지. 그 표가 있죠? 그리고 여기 방유제와 휘발유 탱크는 뭐를 이격해야 되냐? 예, 기준이 뭐냐? 예? 탱크 지름이 15m 얘는 이상이잖아요. 이상일 때는 높이의 2분의 1 이상을 이격합니다. 6m 이상을 이격해야 되고요. 탱크 지름이 15m 미만일 때는 높이의 3분의 1 이상을 이격해야 돼요. 그러면 몇 미터예요? 4m. 자, 쭉 넘어가겠습니다. 쌍구형 두 개예요. 그러면 구멍이 몇 개예요? 4개니까 3개 이상은 3개. 자, 이게 뭐예요? 공지표라고 해요. 보유 공지. 이걸 이용해서 탱크와 탱크 사이. 이런 표도 있고. 자, 요 B는 보유 공지로, A는 그걸로. 그죠? 15m 미만이냐 이상이냐를 따지는 거예요. 그래서 쭉쭉 풀어 보실 수 있을 거고요. 한번 보면, 이건 이제 pressure proportion이네요. 그죠? 근데 요거는 좀 애매 요소가 있어요. 왜냐하면 이 pressure proportioner가 여기 메인에 있는 게 아니고 1번, 2번, 3번을 다 풀고 나서 밑에 있거든요. 그렇지만 어쨌든 이 전체 문제는 pressure proportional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겠죠. 자, 이 기준이에요. 이거. 방유제와 탱크의 옆판과의 이격 기준은 여기에 따른다고. 뭐 얘기해서 15m 미만일 때, 이상일 때. 그죠? 자, 여기에 보게 되면 B가 원래 이제 보유공지 원래가 16m예요. 근데 2분의 1을 곱해놨거든? 그래서 8m를 띄웠어요. 왜일까요? 자, 여기에 보게 되면 이런 게 있어요. 보유공지를 규정에 의한 보유공지의 얼마로 2분의 1로 할 수 있다. 어떻게 했을 때? 물분무 설비를 했을 때. 그럼 물분무를 어떻게 하냐? 여기 탱크에 이게 크고 이게 작잖아요. 그러면 이 큰 탱크 전체에 둘레에 물분무를 하는 거예요. 1m당 37리터를 뿌려줍니다. 분당. 그리고 경유 탱크 있죠. 여기에 화재가 발생했을 때 여기에 복사열이 전파가 되잖아요. 제곱미터당 20kW 이상의 복사열이 전달이 될 가능성이 있다. 그러면 그 부분에도 해줘야 돼요. 물분무를. 근데 요 뒷부분은요, 당연히 복사열이 뒤까지 뭐 이렇게 꼬부라지지 않으니까. 그죠? 광선은 직진하니까. 그래서 뭐 전체를 다 해주는 건 너는 선택이다. 뭐 일부라든지 일부를 안 할 수도 있다. 왜요? 복사열이 제곱미터당 20kW가 안 될 수도 있잖아요. 그죠? 자, 위험물을 보면요. 시간이 몇 분이에요, 위험물은? 30분입니다. 그런데 20분이 있어요. 20분. 얘는 소화용이 아니고요. 방호용으로 썼을 때, 주가 아니고 부로 썼을 때 20분이더라고요. 자, 보조포. 주예요, 보조예요? 보조. 얘가 불을 끄는 거예요? 보조하는 거예요? 탱크가 열받으면 어떻게 될까요? 탱크, 옆에가 열받으면 뭐 보일 오버도 발생을 하고, 탱크가 녹아서 뭐 터질 수도 있고, 그죠? 끓어서 넘칠 수도 있고, 그죠? 뭐 이런 거. 예. 그래서 어쨌든 이게 보조하는 거는 20분이더라. 메인은 30분이더라. 근데 예외가 있어요. 포헤드는 화재 안전 기준이나 위험물이나 10분이에요. 포헤드는.
아, 이게 예외가 좀 없었으면 좋겠는데. 그죠? 네. 어쨌든 제가 위험물이 너무 많아서 화재 안전기준도 좀 어려워서 하기가 너무 많아서 좀 덜했다. 그죠? 그래더라도 위험물 중에 포는 꼭 해주세요. 이건 이미 출제가 됐고 출제될 문제가 대단히 많아요. 그래서 지금도 보면 포 문제가 많잖아요. 그래서 제조소, 뭐 옥내 저장 이게 아니고요. 어디에? 예, 탱크 쪽 위주로. 예. 좋은 문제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 순차적으로 하실 수 있을 거고요. 자, 이 pressure proportional을 위에도 적용을 해가지고 예, 0.97 이런 게 없는 거예요. 이유가 그렇습니다. 자, 요거는 어디에 따르고 요거는 어디에 따라요? 그죠? 그런 거, 그죠? 네. 네. 이 문제가 잘못됐더라고요. 뭐가 잘못됐냐 한번 보죠. 예, 실제 이거는 소방기술사 기출 문제예요. 대단히 어렵습니다. 그리고 대단히 좋은 문제예요. 네. 이 문제가 약간만 더 보완이 되면요, 진짜 완벽한 문제가 되죠. 자, 아래와 같은 위험물 옥외 저장 탱크에 포소화 설비와 물분무 소화 설비를 설치하고자 한다. 물분무를 왜 해요? 네? 예? 요것을, 요 부분을 2분의 1로 하려고. 그러면 2분의 1로 하면 무슨 이득이 있어요? 요게 좁아지잖아요. 단축이 되잖아요. 그러면 여기에서 여기까지 얘가 어떻게 돼요? 적어지는 거예요. 그러면 방유제 면적을 어떻게 해도 돼요? 예. 땅을 조금만 사도 되죠. <laughs> 그죠? 이게 엄청난 이득. 그러니까 물분무를 해가지고 땅을 덜 사도 되는 거예요. 이거 방법을 많이 선택을 하겠죠. 땅의 효율이 높아지니까. 우리나라 이런 거 되게 좋아해요. 근데 외국은요, 이런 거 안 좋아하죠. 네, 덜 안전하잖아요. 그래서 물분무를 어떻게 설치했냐 한번 보자고요. 한 개 탱크의 화재 경우를 기준으로 하고, 이건 당연한 겁니다. 화재 탱크 및 인접 탱크 모두의 전체에 물분무를 했다. 사실은 가장 큰 탱크에 전체에 물분무를 하고 제곱미터당 20kW 넘는 그곳에만 물분무를 해도 되는데 여기도 전체, 여기도 전체에 물분무를 했다 라고 조건 때문에 그렇게 풀어야 되는 거예요. 저 같으면 그렇게 안 합니다. 여기만 하고 여기만 하지.
아니, 여기에 뭐 왜 쓸데없이 배관을 설치해요? 그죠? 헤드도 설치하고 돈 낭비지. 아무 의미가 없는 거야. 자, 각 탱크 사양은 다음과 같다. 그래서 이렇게 주어졌고요. 사이드다. 그죠? 하나씩 이렇게 보면요. 어려워요, 이게. 아마 내용을 보고도 어려울 거예요. 답을 보고도. 자, 수용액 구할 수 있어요. 표에 의해서. 이 표에 보니까 어때요? 124 시간이 몇 분이에요? 예? 시간이 30분이죠? 그래서 우리가 요 두 개 수치에 의해서 시간을 알 수 있습니다. 보조포는 20분이죠? 얘는 몇 분이에요? 248이니까 30분이죠? 그죠? 둘 다 30분이네요. 근데 우리가 두 개 중에 어떤 걸 적용해야 될까요? 예, 큰 거 717이고 1200이에요. 그죠? 1번 탱크를 적용해야 된다고요. 그래서 조금 전에 이렇게 보면 1번 탱크, 2번 탱크예요. 포양을 구할 때 고정포는 얘를 더해요. 얘를 더하는 게 아니고 얘가 더 크니까. 자, 이 포수용액의 보조포 소화전의 포수용액의 유량, 일단은 개수를 알아야죠. 개수가 안 주어졌으니까. 그래서 보행거리 75m를 이용해가지고 개수를 구해서 1200이 나왔어요. 자, 물분무 1m당 37이에요. 그럼 몇 미터죠? 파이 D 하면 탱크 둘레가 나오잖아요. 작은 탱크, 큰 탱크 모두 다. 그죠? 얘는 화재가 났어요. 얘는 탱크 두 개에 물 뿌려줘야 돼요. 자, 한번 보죠. 자, 화재가 발생했어요. 두 개 중에 한 군데에만 불이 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 또는 여기에 포를 뿌려줘요. 두 개를 포를 더하는 게 아니죠. 보조포 소화전 더해야죠. 물분무는요. 예, 여기에 불나든 여기에 불나든 양쪽 다 뿌려줍니다. 자, 그래서 요거요. 전체 소화 시스템에 요구되는 소화 펌프의 유량은 요게 뭐예요? 1256.64. 요거 고정포 1번 탱크. 요거 뭐예요? 보조포.
그죠? 0.97 왜 곱했어요? 사이드니까. 요건 뭐예요? 1번 탱크 물 분무. 요건 뭐예요? 2번 탱크 물 분무. 그죠? 그렇게 해서 이렇게 나왔어요. 그러면 그 다음에 이거는 이제 유량이잖아요. 유량. 그죠? 유량. 그 다음에 몇 세제곱미터냐, 물은. 전체 물은 몇 세제곱미터냐? 20분. 20분. 요거는 30분. 요거는 20분. 시간이 다 다르죠? 그래서 이게 여기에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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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20분 곱할 수가 없어요. 30분 곱할 수가 없다고요. 왜요? 어떤 건 20분이고, 어떤 건 30분이니까. 그래서 이거 각각에다가 얘는 30분, 얘는 20분, 20분, 20분 이렇게 각각 별도로 곱해줘야 된다는 거죠. 이 문제 나오면 처음 봤단 만일에 거의 100% 못 푸는 거죠. 이거 어떻게 풀겠어요? 그죠? 일단 뭐부터 생각이 안 날 텐데. 37리터가 생각이 안 날 텐데.